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5학년 2학기 수학 5단원의 4차시 직육면체의 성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104쪽, 105쪽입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1번 직육면체에서 서로 마주보고 있는 면의 관계를 알아보자고 했습니다. 자, 마주보고 있는 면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준비물 9번을 이용해서 확인하면 되겠고요. 친구와 함께 직육면체에서 서로 마주보고 있는 면에 30cm 자 두 개를 마주대어 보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30cm 자를 위에 하나 밑에 하나 이렇게 깔고 있죠. 자, 그렇게 해서 보니까 이 30cm 자 두 개 사이의 거리가 일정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쵸? 이게 계속해서 늘어난다 하더라도 이 간격의 변화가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간격의 변화가 없다라는 것은 계속 늘려도 만나지 않는 선분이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렇게 만나지 않는 선분, 서로 나란한 선분이죠. 평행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서로 마주보고 있는 두 면은 서로 평행하다라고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래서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에서 색칠한 두 면처럼 지금 여기 여기 두 개 칠했죠? 그 다음에 이쪽과 이쪽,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앞, 뒤 이렇게 두 개씩 색을 칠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면처럼 계속 늘려도 만나지 않는 두 면을 서로 평행하다라고 합니다. 평행. 자, 평행 우리 이미 배웠죠? 자, 면도 평행이 될 수 있습니다. 선분만 평행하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자, 이 두 면을 직육면체의 밑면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평행하는 이 면과 이 면을 밑면이라고 부르고요. 또 옆에 이렇게 있는 부분을 밑면이라고 하고, 여기도 밑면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모든 면을 밑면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쪽을 밑면이라고 불렀으면은 다른 옆에 있는 애들은 밑면이라고 부르면 안 되겠죠. 다른 애들은 다른 이름을 붙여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육면체에서 밑면은 두 개, 직육면체에서 이 밑면은 두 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바꿀 수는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평행한 면은 총 세 쌍이 있고 평행한 면은 각각 밑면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밑면을 어디로 설정하는지는 모두가 다 다를 수 있겠죠. 자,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2번 직육면체에서 서로 만나는 두 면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자라고 했습니다. 준비물은 9번과 10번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직육면체의 한 면에 붙임딱지를 붙여보라고 했습니다. 붙임딱지. 자, 이쪽 핑크색으로 보이는 이 부분에 붙임딱지를 붙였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붙임딱지를 붙인 면과 만나는 면을 모두 찾고 그 관계를 알아보자고 했는데, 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자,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이 면들이 만나는 면이 되겠죠. 그리고 뒤쪽에 보이지는 않지만 뒤쪽에 있는 면과 왼쪽에 있는 면도 만날 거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빨간색 면과 만나는 면은 모두 4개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4개가 어떻게 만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붙임딱지를 붙인 면과 옆면이 어떻게 만나는지 한번 보게 되면은 이쪽 부분의 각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쪽 부분에 삼각자를 대어 보면은 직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면과 이 면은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이쪽 면과 앞에 있는 면을 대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꺾이죠. 그래서 그 사이의 각도를 확인하게 되면은 직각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만나는 이 면과 이 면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재보면은 직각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면, 뒤에 있는 면, 옆에 있는 면 모두 다 붙임딱지를 붙인 면과 만날 때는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죠? 자, 모든 부분이 다 직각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관계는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각자 3개의 직각 부분을 직육면체의 한 꼭지점에서 만나게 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 부분에서 만나게 한다고 치면은 삼각자를 이런 식으로 3개를 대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나는 점이 모두 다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다음 105쪽 보겠습니다. 삼각자 3개를 그림과 같이 놓았을 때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과 디귿, 시옷, 이응, 리을은 수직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어떤 면인지 한번 볼까요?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 부분이네요. 요놈하고 그 다음에 디귿, 시옷, 디귿, 시옷, 이응, 리을 이 부분의 면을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 서로 수직으로 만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니은, 비읍, 시옷, 디귿, 니은, 비읍, 시옷, 디귿은 앞쪽에 있는 면이 되겠죠. 자, 앞쪽에 있는 면과 그 다음에 디귿, 시옷, 이응, 리을, 이건 옆에 있는 면이었죠. 자, 이 두 개도 마찬가지 이 삼각자를 확인하면서 수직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과 니은, 비읍, 시옷, 디귿. 자, 위에 있는 놈과 앞에 있는 놈도 각각 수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처럼 직육면체에서 밑면이라고 한다는 것은 지금 밑면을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얘를 밑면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자, 이 부분과 수직인 면 두 개가 일단 확인됐었죠. 그 부분을 우리는 직육면체의 옆면이라고 부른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는 결국 이 직육면체에서는 밑면과 닿고 있는 만나는 면을 모두 다 옆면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그래서 밑면이 이렇게 하나가 있으면 옆면은 하나, 둘, 셋, 넷, 사방에 다 하나씩 해가지고 네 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어렵지 않죠? 그리고 이 밑면과 옆면은 서로 수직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 3번 보겠습니다. 직육면체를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자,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색칠이 되어 있는 부분이죠. 이 부분과 평행한 면을 찾아 써보라고 했습니다. 자, 평행한 면은 이 부분 반대편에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빨간색으로 그려놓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쓰게 되면 면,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기역, 니은, 디귿, 리을과 수직인 면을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수직인 면은 옆에 있는 부분이 되겠죠. 옆에 있는 부분이니까는 색칠이 되어 있지 않은 사각형 4개를 말하면 되겠죠. 자, 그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역, 미음, 비읍, 니은 이 부분이 수직인 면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면, 니은, 비읍, 시옷, 디귿 이 부분이 하나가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면, 디귿, 시옷, 이응, 리을 이쪽 면이 되겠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면, 리을, 이응, 미음, 기역 뒤쪽에 있는 부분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다음 기역, 미음, 비읍, 니은. 자, 이 부분이 어딘지 먼저 볼게요. 기역, 미음, 비읍, 니은 옆에 있는 부분이 되겠네요. 그쵸? 이 부분과 평행한 면과 수직인 면을 모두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자, 평행한 면은 반대쪽에 있는 부분이 되겠죠. 리을, 이응, 시옷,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면 리을, 이응, 시옷, 디귿이 평행한 면이 되겠고요. 그 다음 그 사이에 있는 네 개가 수직인 면이 되겠죠. 그 다음 그러면은 맨 위에 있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거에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 앞쪽에 있는 부분이 면, 니은, 비읍, 시옷, 디귿이 되겠고요. 그 다음 바닥에 있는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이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 뒤쪽에 있는 부분이 되겠죠. 뒤쪽에 있는 부분 기역, 미음, 이응, 리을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수직인 면, 평행인 면. 자, 수직인 면은 4개, 그 다음 평행인 면 1개. 이렇게 해서 총 6개의 면으로 이루어졌다는 것 여러분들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수학 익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